안녕하세요, 해딩입니다. 이제 십일월 본격 겨울이 시작됐어요. 겨울맞이 데일리로 코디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영상은 지난 구월에 론칭한 따끈따끈한 온라인 패션 플랫폼 오픈드레서에서 구입한 제품들로 준비했어요. 요즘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인기가 많은데요. 이게 다 흩어져 있으니까 새로운 브랜드를 찾고 싶어도 눈에 잘 안 띄더라고요. 저도 거의 인스타로 발굴해내고 있었는데 오픈드레서는 이런 고퀄리티 디자이너 브랜드만 팔십여 개가 모여있는 디자이너 브랜드 온라인 편집샵이에요. 오픈드레서의 특징은 이 플랫폼 하나로 유통과정을 최소화해서 고퀄리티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한다고 하고요. 특히 매주 기획전을 다양하게 여는데 요번에 저랑 콜라보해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기획전도 진행하게 됐어요. 오픈드레서 해딩 기획전은 오늘부터 십팔 일 오전 열한 시까지 열리는데 제가 픽한 여섯 개 브랜드 제품을 최대 이십사 퍼센트 할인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은 추가 오 퍼센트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할인 코드 이용 방법은 더보기에 기재해 둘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출근룩으로 추천하는 코디예요. 겨울 되니까 제일 먼저 예쁜 코트 하나 장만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버터 컬러의 핸드메이드 코트를 제일 먼저 골랐고 화이트 데님에 브라운 컬러 폴라티로 깔끔하게 코디했어요. 오픈드레서는 이렇게 피씨 앱이랑 모바일 앱에서 모두 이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쇼핑하면서 보니까 브랜드 이것저것 장바구니에 담으면서 코디 매치가 되는지 한눈에 볼 수 있어 좋더라고요. 먼저 준비되는 것들부터 부분 배송으로 받았는데 작은 제품은 이렇게 비닐 포장으로 왔는데요. 패키징도 친환경 비닐이라 더 좋았어요. 이렇게 받은 첫 번째 아이템, 옐로우 코트는 아주레의 제품인데요. 아주레엣은 고퀄리티의 베이직한 디자인이 많았어요. 제가 고른 코트도 디테일을 최소화한 완전 미니멀한 디자인인데요. 볼륨감 있는 오버핏으로 무릎 밑으로 내려오는 롱기장이고요. 단추는 네 개가 달려있는데 제일 위에 한 개만 빼고 모두 히든 버튼이에요. 주머니도 이렇게 봉제선에 숨어있고 카라 역시 군더더기 없이 딱 깔끔했어요. 컬러는 네 가지 있었는데 전 요 라이트 옐로우, 버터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무래도 겨울에 어두운 색 옷이 많은데 요런 부드러운 컬러의 코트 하나 걸쳐주면 기분 전환도 되고 포인트로 딱입니다. 소재는 울 구십 퍼센트라서 가볍고 착용감이 좋았고요. 무엇보다 오픈했을 때랑 클로징했을 때 분위기가 달라서 더 마음에 들었는데요. 오픈하면 차르르 떨어지는 기장에 좀 멋스러운 느낌이 나고 클로징하면 단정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나요.
안에 입은 폴라티는 르부티크 제품인데요. 짙은 브라운 컬러가 이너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선택했어요. 잔잔한 골지에 찰랑거리면서 얇은 소재라 입었을 때 되게 가볍고 몸을 짓누르지 않아서 좋았고요. 폴라 부분은 접지 않고 그대로 펴서 입을 수 있는 기장이에요. 팔기장도 길고 어깨 라인이나 핏이 되게 예쁘게 나와서 원래 맨투맨이나 니트 안에 입으려고 골랐는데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뻤어요. 함께 입은 화이트 데님은 탑 얼로우 제품인데요. 여기는 하의 아이템들이 주력인 것 같고 살짝 빈티지하면서 웨어러블한 제품들이 많았어요. 일단 핏이 딱 마음에 들었는데요. 통이 살짝 넓게 일자로 툭 떨어지는데 오늘처럼 벨트를 차고 깔끔하게 입어도 좋고 밑단을 접어서 캐주얼하게 입어도 예뻤어요. 소재는 중간 두께의 데님인데 빳빳한 데님은 아니고 부드럽고 따뜻한 재질이라 전체적으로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블랙 벨트를 해주니까 빈티지 클래식한 분위기가 나서 예쁘더라고요. 사이즈는 상세표 보고 미디움으로 했는데 전 허리가 완전 딱 맞았고요. 평소보다 한 사이즈 up해서 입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룩은 맨투맨의 sweatpants 코디예요. 제가 평소에 가장 자주 입는 조합인데요. 오늘은 브라운 베이지 톤으로 맞추고 핑크 sweatpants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편하게 입는 이지 룩이지만 팬츠 컬러가 화려하니까 기분 전환이 되더라고요. 맨투맨이랑 모자는 모두 일 번 룩에 입었던 폴라랑 같은 르부티크 제품인데요. 르부티크는 클래식하면서 feminine한 분위기의 아이템이 많았어요. 요 맨투맨은 부드러운 오트 컬러에 브라운이라고 레터링이 박혀 있는데요. 안에 브라운 폴라티 껴있고 모자까지 써줬더니 너무 귀여워서 혼자 만족했어요. 맨투맨은 길지 않은 기장에 팔 부분이 살짝 가오리 핏이라 귀여운 분위기의 스타일이고요. 기모 없이 중간 두께인데 오늘처럼 안에 폴라티 껴입기 좋아서 지금부터 봄까지도 잘 입을 것 같아요. 요 니트 벙거지 모자도 너무 귀엽죠? 전체적으로 까베기 짜임인데 깊이랑 넓이가 딱 적당해서 썼을 때 너무 튀지 않아 좋았고요. 컬러는 베이지랑 블랙까지 세 가지 있었어요. 전 캐주얼한 룩에 부드러운 포인트로 써주고 싶어서 브라운 컬러로 골랐는데요. 코트 입는 깔끔한 룩에 블랙 컬러 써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룩의 포인트인 핑크 sweatpants. 뮤이엘 제품인데 여기는 소재나 디자인이 유니크한 제품들이 많았어요. 요 핑크 sweatpants도 되게 강렬하죠. 통도 넓고 기장도 길어서 핏이 좀 캐주얼하게 힙한 분위기가 나는데요. 원래 모델이 착용한 것처럼 쭉 떨어지는 sweatpants인데 밑단에 고무줄이 있어서 조여주면 저처럼 조거 팬츠 핏으로 입을 수 있어요. 팬츠는 안에 기모가 있어서 완전 따뜻한 재질이고요. 허리 밴딩도 넓고 소재 자체도 두껍고 탄탄해서 겨울 내내 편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오늘처럼 베이직한 맨투맨의 포인트로도 예쁘고 모델처럼 화사한 컬러랑 입어도 귀엽습니다.
세 번째는 발랄한 분위기로 코디했는데요. 오버핏 맨투맨에 미니스커트를 입고 knee socks와 캡모자로 귀엽게 마무리했어요. 전 주말룩으로 자주 입는 스타일인데 대학생분들 학교나 도서관 갈 때 데일리 룩으로도 예쁠 것 같아요. 스커트는 역시 르부티크 제품인데요. 딱 기본 핏의 H라인 울 미니스커트예요. 허벅지 중간 정도 기장으로 다리 라인을 예뻐 보이게 해주고요. 뒷 지퍼인데 앞뒤 모두 핀턱이 잡혀서 살짝 볼륨감 있게 핏을 살려줘요. 실 컬러가 섞인 울 느낌이 따뜻해서 겨울룩으로 코디하기 좋았고요. 울이 오십 퍼센트라 그냥 니트보다는 터치감이 좀 있어서 착용감 좋도록 안에 속치마도 있었어요. 딱 기본 핏이라 코트 안이나 기본 니트에 차분하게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완전 캐주얼하게 오버핏의 귀여운 맨투맨이랑 코디했는데요. 맨투맨은 아이블랙 제품이에요. 아이블랙은 이름처럼 심플한 컬러로 유니크한 디자인이 많은 브랜드였는데요. 맨투맨은 완전 짙은 블랙 컬러로 앞에 샤크 자수가 귀여워요. 기장은 그렇게 길지 않은데 품이 상당히 넉넉하고요. 팔도 살짝 가오리핏처럼 넓어서 전체적으로 풍성한 라인이에요. 기장까지 길었으면 좀 무거워 보였을 것 같은데 기장이 짧으니까 오히려 코디하기 편하더라고요. 재질은 기모 없이 일반 맨투맨 두께인데요. 역시 오버핏이라 안에 흰티나 폴라티 껴입기 좋았어요. 오늘은 흰 박스티 레이어드 했더니 더 캐주얼한 분위기가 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지막 룩이에요. 이번에도 역시 제 룩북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바이커 팬츠 코디인데요. 베이지 바이커 팬츠에 아이보리 패딩 조끼, 화이트 롱부츠까지 신어서 화사하게 코디했어요. 외출하려면 조끼 안에 긴 맨투맨 하나 입어주는데 오늘은 제품 하울 보여드리느라 맨투맨을 생략하고 반팔티로 입어봤습니다. 흰 티는 삼 번 룩에서 맨투맨 안에 받쳐 입은 제품이고요. 바이커 팬츠랑 함께 뮤이엘 제품이에요. 넉넉한 박스티로 전면 뉴욕 프린팅이 딱 깔끔한 느낌인데요. 소재가 되게 탄탄해서 겨울 이너로 좋았어요. 맨투맨이나 니트 안에 받쳐 입어도 되고 프린팅이 귀여워서 흰 티 보이게 가디건 하나 걸쳐줘도 예쁘더라고요. 오늘처럼 패딩 조끼에 걸쳐도 되게 깔끔하죠. 바이커 팬츠 역시 딱 겨울용인데요. 스판이 조금 섞인 코튼으로 약간 앙고라처럼 보들보들한 느낌이에요. 오브 기장이긴 한데 저처럼 얼어 죽기 전까지 바이커 팬츠 입는 사람들에겐 소재가 그래도 따뜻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완전 핏대는 타이트한 스타일이라 Y존은 부담스럽긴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상의랑 입으면 좋고요. 허리 밴딩이 두꺼운 편이라 착용했을 땐 되게 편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아이템 패딩조끼. 요거는 위아 제품인데요. 위아는 도시적인 감성으로 출근룩으로 입기 좋은 깔끔한 스타일이 많았어요. 패딩조끼도 뭔가 캐주얼한데 위아의 단정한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일단 덕다운 백 퍼센트로 진짜 따뜻하고요. 충전재도 풍성하게 들어가서 되게 빵빵하고 눌렀을 때 볼륨감도 잘 살아나요. 버튼 여밈인데 같은 컬러로 깔끔히 디자인돼서 좋았고 생각보다 여기저기 디테일이 좀 있더라고요. 주머니에도 버튼이 하나 더 있고 밑단엔 고무줄이 있어서 조여줄 수 있어요. 그리고 모자도 탈부착 가능한데요. 지퍼로 붙이는 스타일인데 지퍼 선 위에 이렇게 딱 가려주게 디테일이 있더라고요. 요런 세심한 디테일이 퀄리티를 좀 살려줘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모자는 붙이면 좀 캐주얼하고 풍성한 분위기이고 떼서 입으면 좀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픈드레서와 함께한 겨울 패션 하울 and 룩북이었어요. 마음에 드는 아이템 있으면 오픈드레서와 해딩 기획전 쿠폰 꼭 챙겨서 합리적인 쇼핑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